두 세트만 하겠습니다. 짤짤이로 하다 보면 언젠간 될 거야. 자, 가자. 쓸데없는 아드만 지워버리고 갈게요. 좋다. 뭐라도 줘봐봐. 나 기분 나쁠 뻔했어. 진짜 방금 진짜 미쳤나봐. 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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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. 야, 또 이렇게 무효로 끝난다고? 너무 속상해. <laughs> 아니, 아이, 감사합니다. 우리 터를 좀 옮길까? 리스한 거 버릴까? 진짜 딴 데 가자. 여기 진짜 단물 다 빠졌어. 새로운 곳으로 간다. 폐기지 자네, 기지의 자네. 내 마음 같아요. 황량한 바람이 불고 <laughs> 다 부서진 내 마음 같아. 저기 보여요? 저기? 딘썽 그거 돌리지 마! 하고 달려오는 수백만의 디니들.
그리고 잠시 후.
그렇게 살아. 에디 큐브, 너 그렇게 살아! 잠깐, 덱스 16이요? 나 가엔링 만들다가 접겠는데, 메이플? 이거 뜨긴 뜨는 거지? 떴다! 떴다! 두 줄 떴어! 두 줄 띄었어요! 부럽다. 야, 왜 내 가엘링은 안 되냐? 이제 2억 바꿔서 조금만 돌려볼까? 6개짜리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안 떠. 뜨겠냐? 6개만 해?
이걸로 한 셋 더해요.
진짜 한 세트 찐막 이거 하고 기분 좋게 자러 가겠습니다. 바니야, 왜 무슨 일이야? 충전해준다고? 아니야, 아니 진짜 괜찮아 바니야. 너도 해야 될 게 많잖아. 그래, 일단 한 세트 돌려볼게. 그러면 뜰 수도 있잖아. 뜰 수도 있잖아. 이미지 트레이닝 해야 돼. 자, 7호 떴다. 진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뜰 수 있지? <gasps> 미래를 보고 왔죠, 여러분? 하하하하하. 빨리 토스 쳐. 알았어.
거기에 한 셋 더 가죠.
한 세트 더요? 아이, 감사합니다. 나 이제 진짜 다 완벽한 거 사 먹을 거야. 2천억이 되든 3천억이 되든 저 그냥 완벽한 거 살라고요. 이제 진짜 사 먹는 딘썽 간다.
근데 입만 벌리면.
오늘의 운세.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도움의 손길이 미치니 무엇이든 못할 것이 없는 하루가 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잠자리에 들 것으로 보이는군요. 특히 후배나 아랫사람의 도움을 받게 될 확률이 보이. 아니야, 고마워. 지금 이 도움은 당신의 커다란 행운과 축복을 가져다주는 도움이니 거절하지 않도록 하십시오. 저격 아니냐? 어허, 저격 아니냐 진짜?
잠시 후.
자, 뜰 때 됐습니다. 바로 지금. <laughs> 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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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아씨, 덱스 18. 덱스 18, 덱스 16. 아주 지랄 났네요. 야, 이씨. 잠깐만. 야! 제가 757 안 바라고 755 바랄게요. 아니, 754도 괜찮아. 아니, 캐릭터 기준 10레벨랑 덱스 플러스 1도 괜찮고 0 12도 괜찮아. 사실 다 괜찮아.
꺼져!
직작 다시는 안 한다고 해서 안 주는 거야. 직작한다고 구라치자. 나 이제 맨날 직작만 할 거야. 모든 부위 다 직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두 세트 더 하라고? 바니야 무슨 일 있어? 나 지금 띄운다. 757 띄운다. 진짜 세상에 <laughs> 별 옵션을 다 보네. 힐 땡! 덱스 두 줄 멈춰? 아니? 못 멈춰. 나 지웠다. <laughs> 멋있어. 아, 감사합니다. 5분 전 딘썽은 큐브 이제 그만 돌리자고 했다. 진짜 그만 돌리자. 인트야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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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거 이렇게 잘 안 주는데 22성은 좀 빨리 가겠지? 나 진짜 나 인트가 싫어. 야, 인트가 진짜 인트가 날 너무 미워하는 것 같아.
두 셋만 더 맛보기?
아, 나 근데 거절할 수가 없어. 받아도 될까요? 링 위에서 비틀댄데 코치가 <laughs> 흰수건 안 던져줌. 야, 잠깐만 잠깐만. 이거 뭐지?
아구 맛있다.
잠시만 이거. 엘리니아 왔다고 신나게 인트 준다고? 어허. 살려줘! 살려줘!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진짜 잘못했어. 메이플 영원히 할게. 대가리 깨져도 메이플. 잘못해서 벌 받는 거냐고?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. 잘못한 <laughs> 적이 있나? 꺼져 진짜. Hello. 싫어.
한 번 더 하면 욕하시겠죠?
주면 해야죠. 교불이니까 닥쳐. 못 팔아. 알았어? <laughs> 버이너 구해보지. 까콩! 덱스 빼고 다 띄우는 중. 야, 덱스야, 이제 진짜 너만 오면 돼.
아구 맛있다.
초인종 누르기 직전? 알았어. 나 힘내서 돌려볼게. 나서 <laughs> 다음 거 맞지? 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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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. 현관문 열렸어. 알았어. 그만 더 딘썽 그만 괴롭혀. 좀 띄우고 자고 싶긴 한데. 아니 저것도 받고 싶어. 세 줄 유효 만족하면 가져가요. 화이팅. 저것도 진짜 너무 갖고 싶어요. <laughs> 가자. 것 같은데 진짜? <laughs> 마력 공격력 공격력. 왜 이렇게 화가 났냐고요? 아니야. 화 날 수밖에 없다고? 아니야. 화 안 나. 근데 덱스 말고 다른 거 치르고 뜨면 화 날 것 같아. 무심한 척. 무심한 척 이렇게 슥? 슥? 떴다. <laughs> 진짜 아 진짜. 아, 드디어 떴어. 무심하게 띄워야 돼. 이제 별만 달면 돼. 아이 감사합니다. 미션 성공. 잠깐만 리턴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코인샵 한 번만 가볼게요. 미션. 우리 길마 때문에 다 썼어요. 14억 무과금했어요 진짜. 나 이거 그리고 작도해왔어 오늘. 4 3번 붙었어. 기분 나빠. 놀공작 했거든 첫 작? 15억을 태우고 공이 안 붙는 거예요. 나 공 4만 붙어도 쓸라 그랬거든. 네? 진짜? 잠깐만 뭐? 나 이거 길마님이랑 같이 붙였는데? 어? 딱 하나 살 수 있다. 가볼게요. 이거 그냥 바르면 되지?
아니 이거 진짜 무슨 인체 저주가 이게 발려있어. 놀라운 긍정의 혼돈의 주문서 세 작 해야 되니까 세 개만 쓰자. 3일 동안 놀군 200억 무과금? 아니야, 진짜 왜 너한테 저게 마력 6이 안 가고 나한테 왔을까? 04 덱스사. 어? 04 덱스사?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? 안 돼? 오케이, 알았어. 첫 작 무조건 6 붙이고 다음 작부터 좀 합의를 하자. 공력 한 번만 줘봐.
Nope.
인트 2 럭3 마력이?
태초마을이야.
하, 놀라운 긍정의 혼돈 주문서 60. 야, 근데 이거 놀라운 긍정의 혼돈의 주문서 만든 디렉터 누구지? 월급을 놀라운 긍정 혼돈의 주문서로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하, 니들은 이런 거 하지 마라. 나 진짜 안 할 거야. 이제 진짜 안 하고 진짜 완벽한 템 사올 거야. 그래서 스펙업 안 하겠습니다. 뜰 때까지 안 한다. 어휴, 맨날 완작 산다면서 지키는 걸 본 적이 없네. 불만이야?
진실의 방으로.
01. 진짜 더럽게 안 맞네. 마 6은 진짜 한 방에 붙으면서. 03. 아, 뭐야. 뭐야, 이상한 거 말하는 왜 마이너스가 되나 했어. 첫 작이어서 다행이지. 첫 작 성공해놓고 저거 성공하면 나 진짜 머리 깨질 뻔했다. 이 4장까지만 할게요, 여러분. 01 01 101 0. 진짜 마력류 그만. 또 너야? 법사였으면 끝냈어. 벌써 끝냈어, 벌써. 01 인트 6. 끝이 났습니다. 이거는 작을 나중에 하자. 이벤트 때 하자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